신의 개념은 바로 이러한 영원하고 자립적인 존재의 개념을 반영하며 이는 근본적인 필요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자립적이기 때문에 원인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우주의 창조자로 정의하는 것은 시간과 공간의 모든 제한을 초월한 존재로서 창조되지 않은 창조자를 누가 창조했는가 라는 질문을 제기하는 것은 침묵의 소리나 공허의 행동에 대해 질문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주에 창조되지 않은 창조자를 누가 창조했는가 라고 물을 때 우리는 그분에게 적용되지 않는 논리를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점은 중요합니다. 기독교인들은 창조되지 않은 하나님에 기반하여 믿음을 가지며 때로는 무신론자들이 다차원 우주 생성기나 우주를 자발적으로 생성하는 양자장이란 대안을 제시하곤 합니다. 이는 본질적으로 우주가 창조되지 않았다는 믿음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관점과 관계없이 창조되지 않은 창조자의 존재가 인정됩니다. 우리는 우주의 기원에서부터 하나님의 영적 물질과 물질과의 상호작용에 대한 이야기를 진행하며 창조되지 않은 창조자에 대한 보편적인 믿음을 강화합니다. 그러므로 이 창조자가 우리 시간, 공간, 물질의 연속체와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도전 과제가 됩니다. 이 시간, 공간, 물질의 상호 연결성은 필수적이며 동시에 나타나야 합니다. 만약 시간 없이 공간이 존재한다면 그것은 어디에 위치할까요? 그리고 만약 공간에 물질이 존재하지만 시간 없이 존재한다면 그것은 언제 존재할까요? 이들은 분리할 수 없고 공존합니다. 성경은 이 진리를 단지 10단어로 압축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따라서 시간과 공간은 물질과 함께 탄생했습니다. 이 세 가지 요소는 펀더멘탈한 삼위일체를 구성합니다. 시간은 과거, 현재, 미래를 아우르며 공간은 길이, 너비, 높이를 포함하며 물질은 고체, 액체, 기체 상태로 나타납니다. 이 삼위일체는 그것을 초월하는 하나님에 의해 즉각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시간에 갇혀 있었다면 진정한 신성이 없었을 것이며 자신의 창조물에 억제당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컴퓨터의 창조자가 그 안에 갇혀 데이터 화면을 조작하지 않는 것처럼 우주를 창조한 하나님은 자신의 작품에 제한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주를 초월하고 permeate하며 그 너머에 존재하여 우주에 의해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영적인 힘이 물질에 영향을 미칠 수 없다는 주장에 대해 심오한 질문이 제기됩니다. 우리의 뇌가 수십억 년 동안 진화한 화학물질의 무작위 조합에 불과하다면 감정, 사랑, 증오, 질투, 그리고 이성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이성이나 도덕적 인식을 어떻게 신뢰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이전 질문을 상기하면서 우리는 그 질문이 하나님에게 존재하지 않는 제한을 제안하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내가 숭배하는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합니다. 비록 내가 3차원의 마음에서 그분을 어떻게 이해하려고 하더라도 그분은 여전히 경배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이것이 나를 매료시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며 그래서 나는 그를 경배합니다. 내가 본 말이 울려 퍼집니다. 그가 언덕에서 드러날 때 산의 성스러움과 지팡이, 이는 하나님이 특정한 장소나 형태에 갇혀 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의 존재는 편재하며 모든 장벽을 초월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기원의 논의와 관련하여 하나님이 무에서 등장했는지의 문제 역시 부각되었습니다. 한 수학자는 이 생각에 대해 합리적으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하나님이 무에서 나왔다고 말하는 것은 단순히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합리적으로 말합시다. 제안된 분석은 하나님이 어디에서도 나타났다는 것이며 하나님이 올 수 있는 장소나 갈 수 있는 장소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의 것도 아니었고 그의 존재를 위한 물리적 공간이 없었습니다. 그는 아무것도 없는 곳에 지탱할 점을 만들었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과 27절을 살펴보면 하나님은 공허 속에 세상을 매달아 두셨고 그 너머에서 존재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의 뜻의 망치와 전능함의 모루로 창조를 단조하셨습니다. 불꽃이 튀며 그의 손끝으로 그것들을 우주로 던져 별로 하늘을 장식하셨고 그것에 대해 반대할 자가 없었으므로 누가 그것들을 만들었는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좋다. 그는 또한 그리스도에게 모든 이름을 초월하는 이름을 주어 예수의 이름으로 하늘과 땅과 땅 아래에서 모든 무릎이 꿇고 모든 혀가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기원과 창조의 본질에 관한 질문들은 인류를 오랫동안 매료시켜온 깊은 물음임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개인적인 신념과 상관없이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하나님과 우주에 대한 진리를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은 본질적으로 한계가 있습니다. 창조되지 않은 창조자, 시간, 공간, 물질을 초월하는 하나님에 대한 개념은 우리의 이해 능력을 도전하게 하지만 또한 미지의 광대함을 상기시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해를 초월함으로 우리 마음에 스치는 질문에도 불구하고 그의 존재가 만물에 드러나 있는 확고한 진술을 항상 기억합시다.
각 잎의 복잡한 디자인, 밤 하늘의 광활한 별들, 완벽한 계절의 순환은 단지 설계하는 것을 넘어 우주를 비할 데 없는 정밀함으로 지탱하고 살아있는 창조자를 드러냅니다. 자연의 각 요소는 조화롭고 웅장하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저희가 세부 사항에서 하나님과 신성한 돌봄의 위대함을 반영하도록 초대합니다. 이 창조에 대한 시각이 우리의 신앙을 풍요롭게 하고 창조자에 대한 경외심을 새롭게 하며 그의 끊임없는 사랑과 존재에 대한 신뢰를 강화하게 하길 바랍니다. 이 발견의 여정에 따라 우리는 우주의 광활함과 우리의 믿음의 깊이를 탐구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기원의 질문에서 영원성과 창조에 대한 이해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도전하고 영혼을 풍요롭게 하는 신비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시간, 공간, 물질의 상호 연결성에 대한 성찰은 우리가 아는 모든 것을 초월하는 창조자의 존재를 드러내며 우주의 복잡성과 본질적인 아름다움을 상기시켜 줍니다. 자연의 각 세부 사항의 단순함, 별들의 위대함, 영원한 계절의 순환에서 우리는 신성한 사랑과 지혜의 신호를 발견합니다. 이 영원하고 자존하는 창조자는 우리를 믿음, 이해, 경외의 여정으로 초대합니다. 우리가 우주의 광활함과 우리의 존재의 복잡한 아름다움을 관찰할 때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인식하라는 부름을 받습니다. 이 성찰이 우리가 감사와 경외심으로 살도록 영감을 주어 매 순간을 신성한 선물로 감사하게 여기게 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창조자와의 더 깊은 연결을 찾고 그의 빛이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고 우리의 마음을 비추도록 허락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지혜는 우리의 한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무한하고 조건 없는 사랑의 지원을 받는 더 큰 계획의 일부분이라는 것을 인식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나아가는 동안 우리의 믿음이 강화되고 우리의 이해가 확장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발견의 여정을 다른 이들과 나누며 주변 사람들에게 빛과 희망을 가져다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창조자의 영광과 웅장함을 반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깊고 의미 있는 성찰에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각자를 축복하시고 여러분의 길을 밝히고 여러분의 마음을 평화와 사랑으로 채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만약 여러분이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와의 화해를 원하신다면, 길에서 벗어났다면, 혹은 영원한 구원을 향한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고자 하신다면 이것이 여러분의 기회입니다. 아래 댓글에서 믿음을 가지고 선언하십시오. 주 예수님, 저의 유일하고 충분한 주님이자 구주로 저를 받아들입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시간 이전의 시간, 공간 이전의 공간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곳에는 오직 한 존재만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창조한 하나님 신이 어디에서 왔는지에 대한 매혹적인 질문을 탐구하고 모든 것의 시작을 이해하기 위해 시대를 초월해 여행해 보겠습니다. 고대 철학자부터 현대 과학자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은 우주의 시작과 영원한 창조자의 존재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우리와 함께 비합리성에 도전하고 현실에 대한 인식을 확장하는 신비 속으로 뛰어들어 보십시오. 시간, 공간, 물질의 상호 연결이 어떻게 우리가 아는 모든 것을 초월하는 창조자의 손길을 드러내는지 알아봅시다. 우주의 가장 큰 신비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어디서 왔는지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그가 창조되었다면 모든 것은 어디서 시작되었습니까? 오늘 우리는 과학과 신앙의 경계를 초월하여 인류를 수천 년 동안 매료시켜 온 질문에 파고들 것입니다. 고대에는 형태가 존재하지 않거나 빛이 나타나기 전 한 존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깊은 어둠으로 덮인 광대함 위를 떠돌며 원시의 물 위에서 그는 시간 속에 메아리치는 목소리로 선포했습니다. 빛이 있으라. 그리고 그렇게 빛이 나타났고 그림자와 분리되어 하나님의 거대한 힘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신학적 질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서 왔는가? 하늘과 땅이 형태를 갖추기 전 모든 것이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은 이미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무한한 위험 속에 군림하셨고 홀로 계셨습니다. 그는 빛을 그림자에서 불러내고 혼돈의 질서를 부여하며 소용돌이에서 조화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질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서 왔는가? 일부는 하나님이 6,000년 전 여섯 날에 걸쳐 땅을 만들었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더 깊은 철학적 입장을 취하며 우리는 질문합니다. 하나님은 어디에서 왔는가? 또한 물질적 우주 속에서 영적 존재의 행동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했다고 인정한다면 다음 질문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을 창조한 것은 누구인가? 그리고 그래서 질문의 끝없는 순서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을 구상한 것은 누구인가? 하나님을 창조한 창조자는 누구인가? 답을 찾아가는 탐구는 끝없이 뻗어가며 우리의 이성을 도전하게 하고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도록 합니다. 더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을 창조한 분은 누구인가? 이 질문은 우리를 창조된 하나님이라는 개념으로 이끕니다. 이는 그 자체로 매혹적입니다. 이 반성은 중요한 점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이 기원이라고 믿는 것은 세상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이 질문은 도발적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좀 더 논리적인 설명을 시사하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없던 곳에서 자발적으로 발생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절대 공허에서 아무것도 발생할 수 없다고 동의한다면 우리는 충격적인 결론에 도달합니다. 어떤 것이 반드시 영원하고 항상 존재해야 합니다. 결국 만약 우리가 아무것도 없던 곳에서 어떤 것이 발생할 수 없다고 거부한다면 여기 우리는 사고하는 존재로 어떤 것 또는 누군가는 항상 존재했음을 알게 됩니다. 영원한 존재의 개념은 창조의 신비를 해독하는 데 중요합니다. 우리의 물리적 세계에 대한 지식은 종종 영원한 존재의 가능성을 의문스럽게 만듭니다. 특히 1930년대의 빅뱅 이론이 널리 받아들여진 이후 더욱 그러합니다. 이 모델은 우리의 우주인식을 극적으로 변화시켜 우리가 아는 우주가 무한한 사건의 연속 속에서 단지 일시적인 단계에 불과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증거를 고려해 볼 때 우리는 우주가 끊임없이 변형되고 있으며 그 에너지가 점진적으로 소모되고 있음을 관찰합니다. 확고한 열역학 제2법칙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에너지가 분해된다는 것을 제안합니다. 별들은 힘을 잃고 우주의 팽창은 계속 가속화되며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펼쳐져 나갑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물리적 세계가 우리가 아는 대로 영원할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게 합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이 제기됩니다. 영원히 존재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관찰하는 것과 근본적으로 다르기 차례인가요? 원래의 원인은 모든 것의 본질이 우리의 현재 이해를 초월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우리의 물질적 우주를 초월하는 이 수수께끼의 진정한 본질을 조사하라는 도전입니다. 어떤 것의 영원성을 인정하는 것은 도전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대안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인식하는 모든 우연적 현실, 즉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것들, 은 그저 일시적인 표현일 뿐입니다. 당신 앞에 있는 의자와 같은 가장 단단한 물체조차도 어느 순간에는 존재와 비존재 사이에 있는 단순한 가능성에 불과했습니다. 그것들은 일시적이며 마모될 운명에 있습니다. 진실은 그러한 존재들이 자신의 존재를 정당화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들은 도미노 조각처럼 상호 의존하는 우연의 연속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근본적인 존재, 즉 우리가 설명하려고 시도한 것과 근본적으로 다른 무언가의 존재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관해서는 기독교, 유대교 및 이슬람 전통이 그분이 영원하다고 일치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어떻게 존재했는지에 대한 질문은 본질적으로 그분에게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것에 반대하는 주장은 모든 것이 창조되었다는 가정을 필요로 하며 이는 우리를 초기의 딜레마로 되돌아가게 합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들도 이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태초에 로고스가 있었다라는 문구로 시작합니다. 이 문장은 우리에게 모든 것이 영원하고 초월적인 무언가에서 비롯되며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는 무언가, 즉 모든 것보다 먼저 존재했던 무언가에 대해 깊이 생각할 것을 초대합니다. 그리스인들은 창조된 것과 스스로 존재하는 것 사이를 구별했습니다. 본질적으로 이 논의는 결코 존재를 시작한 적이 없는 무언가 또는 누군가가 있는지를 결정하려고 합니다. 기독교인에게 그 존재는 하나님이며 이 전제가 그들의 믿음에 필수적입니다. 하나님을 누가 창조했나요? 라는 질문은 일부에게는 적절하게 보일 수 있지만 나는 그것이 사실 무근이라고 제안합니다. 우주가 모든 것을 창조했다고 믿는 사람들에게는 흥미로운 질문이 제기됩니다. 우주의 창조자를 누가 창조했습니까? 이 질문은 종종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다양한 과학자들에 의해 논의됩니다. 한번 과학자들 그룹과의 대화 중에 한 물리학자가 예수님이 동시에 하나님이자 인간으로 간주되는 삼위일체의 논리를 질문했습니다. 물리학자는 모든 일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대답은 간단한 질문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의식이란 무엇인가요? 짧은 반성 후 그는 이 문제에 대한 자신의 불확실성을 고백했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질문은 에너지는 무엇인가요? 물리학자는 그것을 측정할 수는 있지만 그 본질을 이해하지는 못한다라고 인정했습니다. 대화는 계속되었습니다. 당신은 의식을 믿나요? 대답은 긍정적이었습니다. 그럼 에너지는요? 또 한 번 대답은 예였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완전히 그 본질을 이해하지 못해도 무언가를 믿는 것이 가능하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비판적 사고를 가진 사상의 봉인. 처음에는 레이블 붙이기를 주저했던 물리학자는 경이로운 상황을 인식했습니다. 그는 에너지, 빛, 중력 및 의식의 본질을 질문한 대화자에게 같은 레이블을 부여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신비는 모두 하나님 안에 캡슐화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누가 창조했는지에 대한 질문은 그리 복잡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하고 비시공적 존재로 설명됩니다. 키스 워드가 신, 우연 필요에서 제안한 바와 같이 아무것도 공간과 시간을 완전히 초월하는 현실을 초래할 수 없으며 스스로 존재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시작과 끝의 개념을 초월해 있음을 나타냅니다.
존재하기 시작하는 모든 것은 원인이 필요합니다. 무에서 단순히 발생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영원하고 비시공적인 무언가는 이 논리에 맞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원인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니엘 데닛과 같은 무신론적 사상가조차 영원한 진리, 즉 숫자나 수학적 객체가 존재한다면 그것들은 원인을 요구하지 않는다고 인정합니다.